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삼십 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볼루의 뒤즈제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이스탄불 방향으로다가 이동하게 됩니다. 어, 이곳은 또 현재 해발 고도가 낮은 지역이기 때문에 또 날씨가 아침부터 따뜻하게 햇살이 잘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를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또 라이딩 출발하려고 하는데 호텔 사장님이 나와가지고 또 포토 타임 좀 하자고 합니다. 또 포즈를 취해주고 있습니다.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다소 혼잡한 시내권을 벗어나서 지금 외곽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것도 출근 시간 때려가지고 도로가 무척이나 혼잡합니다. 날짜가 거듭될수록 자전거들이 자꾸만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드레일러도 안 움직이고 체인도 제대로 안 움직이고 이렇게 응급조치를 해가지고 일단은 이스탄불까지는 가겠답니다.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혼잡하기만 하던 지 백 번 도로가 때로는 이렇게 외곽 쪽에는 한산하게 자동차들이 안 다니는 타임도 한 번씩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또 새로운 풍경이 있어가지고 잠시 들렸습니다. 또 어린이들 아마 학교에 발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민속 옷을 입고서 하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돌아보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시골 학교 같은데 이렇게 학생들이 뭐 여학생들만 있습니다. 이렇게 전통 복장을 입고 나오고 학부모님들은 또 여기서 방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분들이 또 함께 또 기념사진을 한번 찍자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팀들은 어디 가도 이렇게 인기가 좋습니다. 아이고, 아주 사진 찍는 분들이 무척 많습니다. 다 나와 찍고 있습니다. 어디 입구 쪽에 여학생들만 보인다 생각했더니만은 이 남학생들은 이쪽에 또 별도로 이게 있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어, 안쪽에 들어가서 좀 뭐 구경 좀 하고 가라고 교장 선생님이 얘기해가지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또 축제 분위기입니다. 또 이렇게 아주 이제 전통 음식을 이렇게 가득 차려놨습니다. 이렇게 와, 푸짐합니다. 아주 어린이가 귀엽습니다. 어린이들이. Bye.
on sekiz bin kilometrelik herhalde şey, bisiklet turuna çıktılar herhalde. Bisiklet turuna.
아이고, 이 집에 경사 났습니다. 오늘 아주 그냥. Bye. 어, thank you. 아이고, 이 어린이가 이것도 또 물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와, 인정도 많네. Thank you. 도로변에 빨간색 꽃이 뭔지 몰랐는데 어, 알고 보니까 양귀비라고 합니다. 귀비마마를 몰라뵀습니다. 소인을 죽여주시옵소서. 자, 라이딩 오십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또 아마 점심 식사를 이곳에서 하고 가려고 지금 멈췄습니다. 아, 냄새 좋다. 즐거운 식사 시간. 자, 점심 메뉴 나왔습니다.
음, 찍어야지.
양꼬치, 양갈비,
야, 아직 여기다 놔.
샐러드. 터키 음식들이 보면은 이렇게 아주 색상이 아주 화려합니다. 이제 먹음직스럽고 색상이 너무 이뻐가지고 또 터키 지역에서는 어느 식당에 가더라도 이렇게 빵을 이렇게 박스로 다 내놓습니다. 한 박스에서 내놓습니다.
얼굴이 인공미소가 만족되는
맛있습니다. 빵도 맛있고 한데 음식을 한 가지라도 시키면은 얼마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다 먹고서 더 달라 그래도 줍니다.
빵은 빵은 많이
아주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아주 빵도 인심이 좋고. 어, 터키 음식은 모든 음식을 먹으면서 짜질 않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제 입맛에 딱 맞습니다. 여기 먹어보면
아니 오늘도 다 맛있다 그대.
진짜 우리 한국인들 입맛에 거의 맞도록 그 염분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딱 좋습니다. 빵도 조지아 쪽에서는 빵이 짰었는데 음, 이쪽 지역에는 빵이 아주 그 소금이 안 들어가가지고 딱 먹기 좋습니다. 쫄깃하고. 터키에서 더 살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점심 식사를 마치고 출발하는 오후 라이딩은 어, 바람에 강하게 불어가지고 지금 맞바람을 맞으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꽃길만 가자! 아, 오후 되니까 지금 이제 나른합니다. 식곤증도 오고 하는데 화끈한 레드불로다가 풀고서 힘을 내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레드불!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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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삼십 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어, 여기까지 뒤즈제에서 팔십 킬로미터 이동해가지고 여기서 또 하룻밤 유숙을 해가지고 가려고 머물렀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